그래서 지금 야만인 전초기지를 제거한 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됐죠. 예. 그러면은 이 두 유닛은 정찰을 계속 할 거고요. 어, 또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지금 이제 건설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워싱턴에서 새로운 유닛을 생산을 할 건데 이제, 이제 드디어 저는 개척자를 만들 겁니다. 개척자, 뭐 대욕장을 만들 수도 있지만 지금, 어, 도시에 두 번째 도시를 도자를 펴는 게 너무 지금 중요해서요. 개척자 타이밍이 왔고요. 개척자가 나왔을 때 이 개척자가 혼자 돌아다니게 하면 안 돼요. 개척자가 혼자 돌아다니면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어, 그 야만인한테 개척자를 뺏겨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일을 하면 안 되고요. 개척자가 십 턴 뒤에 나오는데 십 턴 뒤에는 개척자를 호위하고 갈 유닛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 두 유닛을 너무 멀리 보내지 않고 전사 유닛은 일단 다시 백을 시킬 거예요. 백을 시키고, 그리고 정찰, 정찰병 유닛은 계속해서, 예, 체력 회복한 다음에 계속해서 정찰할 거고요. 지금 수도에서 첫 번째 건설자가 나와서 타일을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이제 이 도시에 관해서 좀 잘 알고 어떤 식으로 개발을 해야 될지, 어, 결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 관해서 알고 싶으시면은 일단 이 도시를 누르시면 여기에 간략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어, 몇 가지를 보실 수 있는데 정보가 워낙 많죠. 일단 워싱턴이고, 그리고 충성심이 백이에요. 그리고 신앙심, 쾌적도, 주거공간, 주거 현재의 시민 숫자, 그리고 맥시멈 주거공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간략화된 아이콘을 보시면은 여기가 수도라는 마크가 돼 있고요. 충성심 지금 최대고요. 그리고 여기에 인구가 지금 삼이고 삼 턴을 기다리면은 인구가 하나 늘어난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긴 지금 현재 생산하고 있는, 어, 아이템이 무엇인지, 그리고 구 턴 후에는 그게 완성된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건설자로, 어, 개발, 타일을 개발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막 하는 게 아니고요. 이 타일의 지금 생산 상황을 좀 보시고, 어, 도시의 특징을 아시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측 아래에 이 도시정보 전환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누르시면은 왼쪽에 이 도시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숫자랑, 어, 스탯이 너무 많아서 좀 처음에는 아, 귀찮으실 수 있는데 이거를 반드시 이해하고 가시면은 훨씬 재미있게 성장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어, 이것은 지금 자, 처음에 턴단, 턴당 식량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지금, 어, 식량을 열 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량 소비량은 여섯 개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어, 여기에 시민관리라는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는 시민 아이콘에 불이 들어와 있는 곳에, 어, 시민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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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네 군데는 지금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자원이 나한테 매 턴마다 들어오고 있는, 예, 수입으로 잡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식량이 세 개, 다섯 개, 여덟 개, 열 개죠. 그래서 턴당 식량이 열 개예요. 그리고 이 망치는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가 저한테 매 턴당 세 개씩 들어오고 있고요. 그것들이 쌓여서 어, 유닛도 만들고 건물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인구가 없어서 여기에 지금 시민이 살고 있지 않으면은 이 타일에서 생산되고 있는 자원은 내 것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자원이 많아도 그것은 지금 제 걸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초반에 도시들을 성장시킬 때 식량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식량 수입이 십이고 그리고 소비량이 육이에요. 왜냐하면 시민 하나당 식량을 두 개씩 먹거든요. 그러니까 시민이 지금 셋이니까 어, 육을 먹고 있죠. 근데 왜 네 개가 켜졌냐면은 도심부는 기본적으로 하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셋으로 보, 보고 그게 육만큼 식량을 소비하고 있으니까 잉여 식량이 지금 네 개가 남잖아요. 그러면은 이 네 개를 계속 쌓아서 나중에 인구가 성장이 되는 거고요. 예. 지금 인구 성장에 필요한 식량이 팔 점 육이에요. 그런데 지금 네 개씩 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 일은 사, 사, 이, 팔 하면은 성장이 안 되고요. 사, 삼, 십이, 세 턴이 지나야 인구가 하나 성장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식량이 많아서 잉여 식량이 많으면은 인구가 빨리빨리 늘어요. 인구가 빨리빨리 늘면은 이 타일에 있는 자원들을 내 수입으로 계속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초반에 도시 성장시키는데 인구 성장이 중요하고 그래서 식량을 많이 캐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보통 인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처음에 타일 개발하는 거는 농장 위주로 개발을 해요. 그래서 이, 이 식량 생산을 늘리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아래 쾌적도를 한번 보시죠. 어, 쾌적도가 높으면은 성장 버프를 받아요. 예, 타일도 빨리 늘어나고요. 그리고 인구도 빨리 늘어나거든요. 어, 쾌적도를 높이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사치 자원이 있으면 높아지고요. 그리고 어떤 사회제도 테크가 풀리면은 그게 이제 쾌적도를 높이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이너스 요인도 있습니다. 전쟁을 하면은 쾌적도가 낮아져서 모든 도시의 쾌적도가 다 낮아져요. 그러니까 우리 국가가 전쟁 중이면은 뭐 저쪽에선 전쟁하고 이쪽에선 잘 살아 이게 잘 안 되고요. 전쟁 피로도가 턴마다 쌓여서 쾌적도가 낮아지면 성장이 이제 둔화되고 나중에는 이게 마이너스를 찍기도 합니다.
그리고 돈이 없어서 파산이 되면은 쾌적도가 많이 낮아집니다. 이거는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 다 낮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도시에 총독이 부임하면은 나중에 총독을 임명해 줄 수 있거든요. 총독이 부임하면 또 쾌적도가 높아져요. 그러면은 또 생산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그 아래 주거 공간을 보시면은 일단 주거 공간은 얼마나 많이 시민을 수용할 수 있는가 맥시멈이에요. 주거 공간이 넓은 것과 시민 수가 많은 것은 그렇게 큰 관계는 없는데 얼마만큼 많이 인구가 들어찰 수 있느냐를 결정을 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주거 공간이 여섯 개가 잡혀 있고요. 어, 물에 의한 주거 공간 추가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도시가, 도심이 바로 강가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물에 의한 주거 공간 추가가 이렇게 많은 겁니다. 만약에 이 도심이 여기가 아니라 사막 한가운데 있다 그러면은 이 맥시멈 주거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낮아졌겠죠. 그래서 주거 공간을 얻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이 주거 공간을 높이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일단 가장 쉬운 거는 어, 평지에 농장을 만들면 주거 공간이 좀 늘어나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건설자를 가지고 개발을 해줄 수 있는데 가장 중점으로 해주고 싶은 게 식량을 늘리고 싶다 그랬고, 그리고 이런 데 가서 식량을 늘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테크 트리에서 좀 무리하게 어, 지금 공중정원을 <laughs> 만들려고 관개를 했잖아요. 그래서 목축업이랑 채광을 안 했기 때문에 다른 곳은 지금 높여주지 못하고요. 이런 데 가서 예, 여기 어, 보면은 여기가 지금 봅시다. 식량 이 초원으로 돼 있죠. 초원에는 농장을 건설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기본은 식량을 두 개 생산하고 있는데 농장을 건설해 주면은 하나가 늘어나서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건설자로 시설 건설, 농장을 해주면 식량이 하나가 늘어나고 그리고 주거 공간이 영 점 오만큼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아까 이 식량이 두 개였는데 지금 세 개가 됐죠. 주거 공간이 영 점 오가 늘어났어요. 다시 도시 정보를 여시면은 식량이 아까보다 늘어났죠. 지금 십에서 십일이, 십일이 됐고요. 턴당 잉여 식량이 지금 오가 됐어요. 그러니까 성장까지 거, 이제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확 많이 줄어들었죠. 예, 이렇게 계산을 해서 가시면 됩니다.